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 게시판 댓글 어, 수정과 삭제 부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쉬운 삭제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삭제 버튼은 어, 커멘트 이 뒤에다 나오게끔 하는데요. 음, 여기다 나오게 하겠습니다. 하는데 if com row 아이디하고 어, 로그인한 사람 아이디가 같은 경우에만 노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에코 뭐 삭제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새로 고침을 하면은 이와 같이 나오고 한 칸 띄워주고 어, 이 버튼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이것도 input type, 아 그냥 버튼으로요. 버튼 클래스 btn btn 어 danger danger 그리고 삭제 삭제 버튼이 나왔죠. 근데 너무 크니까 어, btn sm small이죠. Small. 그렇게 작진 크진 않지만 작지는 않지만 그대로 쓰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 칸 정도 띄워주고 왼쪽 여백을 좀 뛸까요? 어, P 에, 앞쪽이니까 PS PS MS M M MS MS O S는 스타트 앞쪽이란 뜻이죠. 너무 많이 떨어졌네요. 스타트 이 이 정도 띄워주고요. 그 다음에 이 에, 댓글을 식별을 해야 되니까 식별을 하기 위해서 어, i 이 클래스에다가 어, btn delete라고 에, 클래스를 하나 정의해주고 그 다음에 음, 데이터 값 데이터 어, comment idx 값을 하나 더 주겠습니다. 여기다가 com row idx 새로 고침. 페이지 소스 보기 해서 보면은 이와 같이 com data comment idx에 일, 이, 삼이 들어가 있죠. 요 값을 이제 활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 btn delete도 활용할 거고 btn delete가 comment delete로 하겠습니다. 커멘트. 이게 지금 어떤 뭐, 뭐에 대한 삭제인지 모르니까 comment delete. 그래서 이 부분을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board underbar view 점 제이에스 파일로 와서 음, 댓글 삭제 버튼 클릭 시 const s 하나 더 붙이겠습니다. document query selector all 여러 개니까요. 그 다음에 클래스니까 점 찍고 예. 그 다음에 btn comment delete에 음, forEach 여러 개니까 반복 들어가는 거죠. 박스 여기서 alert 일단 한번 찍어 보고요. 에프 파이브 새로 고침. 바로 alert이 뜨네요. 이게 쭉 찾아지니까 바로 alert이 뜨는 거고 그 정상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alert을 띄우는 것보다는 사실은 이벤트 listener를 달아가지고 띄우는 게 좋겠죠. box add event listener 클릭. 자, 에프 파이브 삭제 삭제 버튼 누르면 어, 콘솔에서 오류가 있다네요. 백구 번째 라인에 여기에서 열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다시 해볼게요. 어, box add event listener 오 삭제 어? Add event listener box add event listener 이런 식으로 해야죠. 클릭.
에프 파이브 삭제 일, 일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죠. 자, 여기 이, 이 값 대신에 사용해야 될 것은 박스의 어, 데이터 data set idx undefined죠. 어, dataset의 comment idx, 어, 데이터의 comment idx로 두른 거는 dataset 점 코멘트, 그 다음에 하이픈으로 된 이 부분은 대문자로 idx라고 이런 식으로 받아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새로 고침 삭제 누르면 첫 번째 일 번 게시물, 이 번 게시물, 삼 번 게시물 정상적으로 가리키고 있죠. 그래서 요 게시물 번호를 던져줘서 삭제를 처리를 하면 되겠죠. 삭제를 처리를 하는데 음, 이왕이면은 어 이제 게시물을 삭제를 하면 그 게시 아 그 댓글을 삭제를 하면 그 게시물에 달려있는 어, 댓글 카운트 수도 일 감소 처리를 해줘야 되니까 요 값도 가지고 가는 게 조금 쉽겠죠. 그 값은 여기 params에 있죠. params에 params에서 idx로 받아오면 되겠죠. 그래서 그 값은 params idx에 들어가 있다. 이 두 값을 던져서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onst xhr 음, new xml http request 해주고 그 다음에 form data 객체 new form form data 만들고 에프원에 append idx idx 값은 음, params idx params idx params idx는 이제 pidx 값이겠죠. 이 게시물이니까. 그리고 에프원 append idx는 어, 박스의 data set 점 일종의 이건 좀 버그 같습니다.
dataset, 그 다음에 comment idx 값 넘겨주고 그 다음에 모드 값도 하나 넘겨줘야 되죠. 삭제 사용하는 거니까 delete 이렇게 넘겨주고 xhr 어, open 어, post 방식으로 할 거고 어, pg 밑에 어, comment underbar process 점 php 그리고 비동기 방식으로 true xhr send에 에프원 폼 데이터 객체를 넣어서 던져주고 xhr onload 넘어온 값을 체크를 해야겠죠. if xhr status 이백이면 통신 성공, 다음에 else if xhr status 사공사면은 통신 실패, 에프파이브 삭제, 사, 통신 성공, 삭제, 통신 성공. comment underbar process 점 php 파일이 있다는 얘기죠. 있으니까 통신 성공. 어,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음, 삭제를 눌렀을 때 바로 삭제하면은 좀 그렇죠. 그래서 삭제하기 전에 한번 물어보는 단계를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If confirm 어, 이 댓글을 삭제하시겠습니까? Yes 하면은 삭제 진행하니까 no 하면은 느낌표에서 return false 이렇게 해서 삭제를 안 하면은 yes가 돼서 return false를 만나게 되겠죠. 그래서 삭제 no 하면 끝나는 거고 삭제하면은 실제 삭제가 진행이 되겠죠. 통신 성공. 그 다음에 어, 에프십이 눌러서 여기 여기서 에프십이 눌러서 넘어가는 값을 체크를 다시 한번 해보면은요. 새로 고침, 삭제 확인, 통신 성공. 네트워크에 보면 comment underbar process에서 payload에 보면은 PIDX PDX 노드라고 모드라고 되어 있네요. 피디엑스가 아니라 이건 아이디엑스로 넘겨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아이디엑스로 넘겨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pg 폴더 밑에 comment underbar process 점 피에이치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댓글 등록 부분이 나와 있고 idx, pidx 모드 값들을 받고 있고 댓글 등록은 이 부분이고 else else if 어, mode equal delete, delete를 만나게 되고 어, 첫 번째로 해야 될 거 이 부분은 똑같이 다 체크를 두 가지 값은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idx 값이 pidx 값이 비면 안 되고 그 다음에 idx 값도 비면은 안 되죠, 이 경우에는. 그래서 empty, empty, idx 이렇게 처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모드는 당연히 여기 썼으니까 됐고 모드 모드는 항상 딸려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다가 모드도 판단 하나 더 넣어주는 게 좋겠네요. 여기다가 모드 값 모드 모드 값이 비어 있으면 result empty mode 처리를 하고, 자, 여기서 이제 삭제를 진행을 하면 되는데 어, 이번에는 음, 클래스를 불러야 되겠죠. inc 폴더 밑에 comment 점 php 파일을 불러와서 이쪽에다가 어, 일단 이거는 댓글 목록 출력 목록, 그 다음에 댓글 삭제 public function 어, delete, 그 다음에 pidx 값을 아니, idx 값을 받고 P, pidx, idx 둘 다 받겠습니다. I, pidx, idx 이제 두 번 처리할 거니까요. delete. 아, 일단 업데이트부터 하겠습니다. update comment 어, board set comment underbar cnt 마이너스 일 where 음, idx는 pidx. 그래서 stmt this con prepare sql 그리고 param param 들어가고 여기 오타가 있습니다. 네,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이제 게시물 지우기 sql delete from board from comment where idx는 idx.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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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다 복사하고요. 그래서 idx는 idx 값 params, 그 다음에 execute 실행. 어, 댓글 삭제를 할 때 댓글 개수 감소 마이너스 일, 댓글 삭제 이런 순으로 진행을 하면 되겠죠. 아, 요, 요 부분을 카피를 해야죠. 컨트롤 C 해서 여기다 놓고 음, 컴, 커멘트 이런 식으로 하고 PIDX, IDX 값을 다 넣어줘야 되고요. 끝난 다음에 결과 값은 이렇게 받고요. 자, 새로 고침, 삭제, 확인, 통신 성공. 어, 미리 보기 에, 보면은 코멘트가 어, 정의가 안 돼 있대요. 오십삼 번째 라인. 그래서 오십삼 번째 라인을 가보면은 이 코멘트가 정의가 안 돼 있대요. 코멘트가 음, instance가 안 만들어져 있어요. 왜 안 만들어져 있냐면은 지금 여기에서 include는 했습니다. 그럼 new가 나와야 되는데 new 해서 instance를 만들어야 되는데 instance는 여기서 만들고 있어요. input에서는 만들었는데 delete에서는 안 만들었기 때문에 얘를 지금 공통적으로 좀 계속 쓰고 있으니까 얘를 어 여기다가 놓을 게 아니라 반복되잖아요. 요거를 컨트롤 X 눌러서 어 여기다 놓고 얘를 빼버리면 게 되겠죠. 그러면은 양쪽에서 댓글 등록할 때도 사용할 수 있고 댓글 삭제할 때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새로 고침하고 삭제 확인, 통신 성공 어, 보면 success라고 나오죠. 여기서 새로 고침해 보면 사라졌을 겁니다. 없어졌죠? 어, 이런 식으로 삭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음, 여기 success 했으니까 화면을 새로 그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어, board underbar view 점 JS 파일로 와서 통신 성공을 했으면 어, if 어, 아니 여기서 const data 음, json parse 어, xhr 어, response 어, 텍스트를 받아서 데이터 객체를 만들고 데이터 점 result success면은 어, 삭제한 거니까 self location reload reload 해주고 삭제 하면 되겠죠. 그래서 새로 고침. 자, 삭제 확인.
Success인데 새로 고침이 제대로 안 됐네요. 다, 다시 한번 보면은 const data는 아, 제이슨에서 이게 지금 대문자가 이 제이슨은 다 대문자로 써야 됩니다. JSON 다 새로 고침, 삭제, 확인. 삭제가 됐죠? 삭제, 확인. 삭제가 됐고요. 자, 이번에는 어, 게시물 카운 게시 음, 댓글 숫자가 줄어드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 육십이 번 게시물이죠. 댓글을 넣습니다. 댓글 넣었죠. 댓글을 두 개 넣습니다. 육십이 번 게시물 다 지워버리고요. select 별표 from idx 오십이 번? 육십이 번이요. 육십이 번 게시물에 select를 하면 select 별표 from board where 이와 같이 지금 comment underbar 씨엔티가 이로 돼 있죠. 하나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어, 삭제, 삭제, 삭제가 하나 됐습니다. 어, 다시 select 에프 구 누르면은 코멘트 값이 일로 바뀌었죠. 그리고 코멘트 값만 따로 이렇게 보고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필드명을 써주면은 그 하나만 나타나게 되죠. idx. 그리고 SQL 요구에서는 커서 위치에서만 에프 구 눌러도 동작을 한다. 정상적으로 동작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 여기서 보면은 댓글이 너무 적다고 삭제가 너무 음, 전체적으로 왼쪽으로 쏠려 있는데 이 댓글 구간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어, 약간 손을 대겠습니다. 여기서 board underbar 요, 요 부분에서 있죠. 여기를 음, 여기 width 값을 좀 줄게요. 음, 여기다 주면 되겠다. Col group, col group 주고 col size인가? 십 사이즈 오십 십 십. 사이즈가 아니고 width인갑네요. Wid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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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센트를 줘야 되나? 퍼센트 퍼센트 퍼센트.
음, 어느 정도 맞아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고, 삭제. 삭제 버튼도 그래도 조금 더 줄여서 표현을 하면 여기에서 P 값을 영, P는 패딩이거든요. 패딩. 아, 너무 심하긴 한데 그러면 한 일 정도, 음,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 영상에서는 삭제 부분 진행을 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댓글 수정 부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